1800m 혼합 3등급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한가운데 7번 사련이 퀸과 5번 원더풀 인디언, 안쪽에 3번 시리우스 A 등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7번 사련이 퀸이 먼저 1마신차 달아나면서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선행을 모색하는 7번 사련이 퀸과 바깥쪽 6번 발베니가 2위권 좁혀나오고 3번 시리우스 A가 안쪽에서 3위로 5번 원더풀 인디언이 4위권 따라가고 바깥쪽 9번 남산의 별이 5위에서 4위까지 논보고 있습니다. 2번 마이티빈이 6위로 4번 정문 에이스가 7위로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 3마리의 말들 10번 유니콘 알파와 1번 역전의 우승 8번 케미블루입니다. 안쪽 자리 안정적인 선두 이끌고 있는 7번 사련이 퀸입니다. 6번 발베니가 2위로 따라붙고 있고 아직까지 격차는 1마신차, 이제 반마신차까지 좁히는 6번 발베니입니다. 7번, 6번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이끌고 있고 안쪽에 3번 시리우스 A와 바깥쪽에는 2번 마이티빙, 5번 원더풀 인디언 등입니다. 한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7번 사련이 퀸과 6번 발베니, 바깥쪽 5번 원더풀 인디언이 이때 속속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 7번 사련이 퀸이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사련이 퀸, 이번 경주 유일한 암말입니다. 6번 발베니가 바깥쪽 복차까지 좁혀나오고 5번 원더풀 인디언이 외곽에서 3위로 3번 시리우스 A와 2번 마이티밍이 4, 5위권, 9번 남산의 별은 6, 7위권 밀려 있습니다. 선두권 두 마리의 말들이 3마신 이상 크게 벌려대면서 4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7번 사련이 퀸과 6번 발베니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안쪽에 7번 사련이 퀸 계속된 선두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단독의 질주를 이끌어가는 7번 사련이 퀸과 6번 발베니 2위권 밀려났고 외곽에는 9번 남산의 별이 추격해 나옵니다. 이때 종반 걸음이 좋은 4번 정문 에이스가 최외곽에서 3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7번 사련이 퀸을 위협하는 9번 남산의 별입니다. 7번, 9번 두 마리가 좁혀집니다. 9번 남산의 별의 역전, 9번, 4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4번, 9번, 7번. 종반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면서 4번, 9번, 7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4번 정문 에이스 결국 마지막 순간 역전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했던 4번.